예, 반갑습니다. 젠레입니다. 요즘 메이플이 할만하지 않을 시기일 겁니다. 그도 그럴 게 Haste라는 이벤트가 시작했는데 이건 그냥 사냥하다 보면 다 클리어가 되는 퀘스트이고 이걸 깼다고 해서 좋은 보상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이 퀘스트를 다 깨면 나오는 히든 미션이 주목적인데 99,999마리를 잡아오라고 하죠? 대체 뭘 주길래 주목적이라고 말하냐? 바로 기간제 마약 칭호를 줍니다. 저번 추추 이벤트에서 마약 패시브가 있었다면 이번에는 마약 칭호를 준다는 거죠. 근데 기간이 정해져 있으니까 빨리 먹을수록 오래 쓸 수 있다는 거니까 재핵하는 이벤트고, 그 다음에 나오는 이벤트가 택티컬 이벤트인데 이건 그냥 정해진 미션 다 깰 때마다 점수를 주는데 점수를 먹을 때마다 보상을 받고 만점에 노멀수 3마리를 잡으면 굉장하고 엄청나고 삐까번쩍한 의자를 받는 이벤트입니다. 뭐 방학 이벤트처럼 미니게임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즐길 것도 없는 그냥 사냥만 하면 되는 이벤트라서 이번 시간에는 미궁 사냥에 대해 말해드리려고 합니다. 어차피 그전까지는 이렇다 할 이벤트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제 막 250을 찍으시는 팬텀분들도 있을 테니 여러분들은 모두 조용히 제 얘기나 빠하시면 되니 집중해주세요. 보통 우리가 사냥터를 찾을 때 고인물들에게 물어보는 것도 있지만 그런 고인물이 옆에 없는 경우에는 유튜브를 통해 사냥터를 알아가죠. 유튜브에 메이플스토리 팬텀 미궁 사냥터라 치면 제일 먼저 압도적으로 보이는 게 중심부입니다. 그 아래로 좀 내리면 제 영상이 있는데 이건 문브릿지까지 올린 거라 미궁 사냥터를 보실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면 안됩니다만 이왕 여기서 보게 됐으니 조회수 1이라도 더 올려주자 하는 마음으로 보고 오시기 바랍니다. 자, 아무튼 다시 중심부를 얘기하자면 이것만 봐도 중심부 6이 팬텀에게 핫한 사냥터라고 불려지는 곳이죠. 하지만 핫한 사냥터라 불려진다 해도 문제가 있는 게 이곳은 자리가 없습니다. 씨발, 어떻게 된 게 재핵발로 돌아다니면 자리가 안 나와요. 이 사람들 진짜 밥 먹으면서도 재핵하고 화장실 갈 때도 키보드 들고 가서 재핵하는 건지 자리가 안 남습니다. 그래서 유튜브는 도움이 됐지만 자리가 없어서 도움만 돼버린 상황이 온 거죠. 예, 제 얘기입니다. 기대하고 간데 눈물 나네요. 그렇다면 팬텀은 미궁에서 사냥을 못하는 걸까? 그건 아닙니다. 왜냐면 제가 찾았거든요. 그러니까 이 영상 제목이 메이플스토리 팬텀 미궁 사냥터인 거죠. 아, <laughs> 설마 내가 이걸로 구라를 치겠어? 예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제가 추천드리는 사냥터는 바로 미궁 최신부 5입니다. 여기를 왜 추천하냐? 여기도 나름 마리수를 잘 먹는 곳이기 때문이고 자리가 널렸습니다. 아무도 없어요. 한 칸 한 칸 넘어가면 내 자리거든. 중심부가 6분당 1600마리를 먹는다면 최신부에서 먹는 마리수는 1분당 248마리, 6분당 1388마리입니다. 어? 뭔가 계산이 안 맞는데? 일단 이 사냥터는 빌드도 간단한 게 왼쪽 아래에 플래터를 설치하고 오른쪽 중간층에서 광역기를 쓰면서 한 바퀴 돌 때 카브를 써주면서 지나가면 되는 간단한 사냥터입니다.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알려드리자면 여기서 리브를 쓰면 아래층에 안 닿습니다. 생긴 건 닿을 줄 알았는데 안 닿더라고요. 그래서 아래층을 싹 밀고 위층에서 리브를 쓰는 게 아니다면 여기서는 생추어리나 해방 블랙잭을 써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럼 잠시 사냥하는 모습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
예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요즘 많이 바빠서 영상을 자주 못 올릴 겁니다. 그 이유가 254레벨에 경험치가 50%인데 이걸 안 올린다고요? 여러분이 봐도 못 참겠죠? 예, 저도 못 참을 것 같아서 255는 찍고 영상을 올릴 것 같습니다. 마침 haste이기도 하고 당분간 코인 이벤트 같은 건 안 나올 것 같으니 사냥에 집중해서 250을 찍고 검마 목 따고 다시 나타나도록 할 테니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서 제가 영상을 올릴 때까지 숨 참고 제액 빨고 기다리시면 됩니다. 그럼 다들 바이!
페네트라 페투치아.